안녕하세요. 영어 접두사 de. 이걸 좀 깊게 파헤쳐 볼까 하는데요. 그 메모에 어휘 퍼즐 조각 같다고 쓰신 표현이 정말 딱 와닿더라고요.
네, 맞아요. De 이게 의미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처음엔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근데 핵심적인 그림 몇 개만 딱 잡으면 단어 이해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정말 퍼즐 맞추는 느낌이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목표는 이 DE라는 퍼즐 조각의 세 가지 핵심 그림, 이걸 명확하게 이해해서 당신이 영어 단어를 좀 더 자신감 있게 대할 수 있도록 하는 걸로 하죠. 자, 보내주신 자료 속 예시들 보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첫 번째 그림은 그래도 좀 명확한 편이죠. 뭔가 이렇게 떼어내고 없애는 거.
네, 그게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사실 제일 많이 쓰이는 의미예요. 핵심은 분리나 제거 아니면 뭐 반대되는 상태, reverse 같은 거요. 기존 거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간다, 없어진다, 이를 그림을 그리시면 좀 쉬울 거예요.
De-escalate.
That's right. De-escalate means the size or level of violence becomes smaller rather than bigger. And you'll notice that it has this prefix de at the beginning. That prefix is often used to mean the negative or the opposite of something.
예시 중에 decaf가 있었잖아요. 그거 딱이네요. 카페인, 캐페인을 제거한 de, 거.
그렇죠. I always order a decaf latte in the evening. 자료에도 있었죠. 저녁에 잘 자려고 디카페인 마신다는 거.
Decaf latte with non-fat milk.
네네. 또 defrost. 이것도요. 서리, frost를 제거하는 de니까 해동하다.
맞아요. Don't forget to defrost the chicken. 저녁 하기 전에 닭고기 해동 잊지 말라는 거. 이것도 딱 제거의 의미죠.
그리고 프로그래밍 용어 debug도요. 오류, 버그를 잡아서 없애는 de, 거. 아, 이것도 제거네요.
네. The engineers are working hard to debug. 앱 출시 전에 열심히 버그 잡고 있다는 예문이었죠. 그러니까 뭐 deactivate, 비활성화하는 거, decompose, 분해하는 거, detox, 해독하는 거 다 비슷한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Do you have any idea how long it takes for those cups to decompose?
No, we're doing a digital detox, okay?
아, 그렇군요. 일단 분리, 제거, 요 그림 하나 확실히 잡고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고 하셨죠. 두 번째 그림은 아래로 향하는 느낌이라고요?
네, 두 번째 중요한 그림이 바로 아래, down, 방향성, 아니면 감소예요. 물리적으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양이나 뭐 가치 같은 게 줄어드는 그런 뉘앙스죠.
이것도 예시를 보면 좀 감이 오겠는데요. Decrease, 이건 뭐 말 그대로 아래로 de, 줄어드는 crease 거니까 감소하다.
맞습니다. We've seen a significant decrease in sales. 이런 예문처럼요. 매출이 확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depress는 좀 재밌던데요. 이게 그냥 누른다는 뜻도 있는데 왜 우울하게 하다 이런 뜻도 같이 있잖아요.
네, 그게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원래는 물리적으로 아래로 de, 누르다, press 여기서 시작해서 이제 기분이나 경제 상황 같은 걸 좀 아래로 끌어내린다 이런 의미로 확장이 된 거죠.
아,
그래서 gloomy weather can sometimes depress my mood 이런 문장처럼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좀 가라앉는다 이렇게도 쓰이고요. 물론 그냥 버튼 누른다는 뜻도 당연히 쓰이고요.
그렇군요. Decline, 이것도 비슷하게 확장이 된 건가요? 아래로 de, 기울다, cline. 여기서 감소하다도 되고 또 제안 같은 걸 거절할 때도 쓰고.
네, 맞아요. 아래로 내려놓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the company's profits have been on the decline 이렇게 수익 감소에도 쓰이고 she had to decline the invitation 처럼 초대를 거절해야 했다 이렇게도 쓰이죠.
I respectfully decline to answer that under the
And then it begins its steady, inevitable decline.
아, 그럼 뭐 descend, 내려가다, degrade, 격하시키다, devalue, 가치 떨어뜨리다. 이런 단어들도 다 이 아래로 감소, 이 그림 안에 들어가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다 그 범주 안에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의미로 가볼까요? 이게 전 좀 의외였어요. 갑자기 강조나 완전함이라니? 앞에 두 개랑은 느낌이 확 다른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약간 덜 직관적일 수 있어요. 이 경우는 뭐랄까 명확한 방향성보다는 뒤에 오는 어근의 의미를 아주 완전히 철저하게 수행한다는 그런 강조의 느낌을 더해주는 역할이에요.
강조요?
네. 어떻게 같은 접두사가 이렇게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지 이게 또 언어의 재미 아니겠어요? 그래서 자료에서도 문맥 파악이 중요하다고 한 거고요.
아, 문맥이 중요하군요. 이것도 예시를 좀 보면 declare, 완전히 de, 명확하게 하다, clear, 그래서 선언하다.
네. The government declared a state of emergency. 지진 후에 정부가 비상사태를 선포했다는 예문이 있었죠. 아주 분명하게 밝히는 거죠.
Define, 이것도 비슷하네요. 완전히 de, 경계를 정하다, fine, 그래서 뜻을 명확히 정의하다.
그렇죠. Could you define this term? 이 용어 정의 좀 해달라는 문장. 이것도 딱 그 의미죠.
If we define it as purely physical, then it means a pattern of vibrations in the air.
Describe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쓰다. Describe 그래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자세히 묘사하다.
네, 맞아요. Can you describe what happened? 어제 회의에서 무슨 일 있었는지 자세히 설명해 달라는 요청이었죠.
아, 그럼 devote, 헌신하다. 이것도 그냥 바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바치는 거군요.
Depict, 묘사하다. 이것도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de 그린다는 느낌이고요.
정확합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완전히 그렇게 한다는 뉘앙스를 더해서 의미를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 강조의 de가요.
I will devote my entire reign as Miss Wichita to bringing an end to world hunger and to the creation of a peaceful earth.
Ladies and gentlemen, these photographs depict horrors you may be expected to react to with disgust.
이야. 자, 이렇게 오늘 de라는 이 퍼즐 조각의 세 가지 핵심 그림을 다 맞춰봤네요. 분리, 제거, 반대, 아래로 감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조, 완전함까지.
네, 이 그림들을 이제 알고 계시면 앞으로 D로 시작하는 단어를 딱 만났을 때 훨씬 자신감 있게 의미를 좀 추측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어휘 퍼즐 정말 풀리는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